엄청 더운 여름에 연인끼리 막 철썩 붙어있진 않거든. 사랑한다 하면 좀 떨어져 주지. 팔 끈적거리거든. 이럴 수 있잖아. 빵 하면서 이제 빅뱅이 일어나고, 맨 첫 번째로, 자, 이것도 안 외워도 되는데 느낌은 알라는 의미에서 그냥 적어드린 건데 이거 외우진 않아도 돼요. 십의 마이너스 삼십육 승 초 후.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빅뱅이 빵 하고 일어났는데 일 초도 안 지난 거야. 빵 하고 영 점 영영영영영영 일 초가 지난 거야. 그게 십의 마이너스 삼십육 승 초야. 그러니까 현실에서 우리가 인식도 못할 만큼의 찰나의 순간인 거지. 그래서 빅뱅이 빵 이러면서 뭔가가 만들어졌는데 실제 느낌은 빵! 바로 만들어진 거지. 빵! 그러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십육 승 초 후 첫 번째, 가장 기본 입자들이 만들어져요. 생성은 다 뺄게. 글자가 이제 너무 많아지니까. 자, 여기서부터 살짝 여러분들이 요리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돼. 엄마가 가장 기본 재료를 사온 거야. 가장 기본 재료. 그래서 떡 사오고, 파 사오고, 고추장 사오고, 기본 재료를 엄마가 사온 게 기본 입자 느낌인데 기본 입자가 누구냐면 쿼크 전자야. 기본 재료로 떡볶이를 만들듯이 기본 입자들로 원자 만드는 거를 이제 상상하시면 되는 겁니다. 쿼크 전자가 뭐의 재료냐? 쿼크는 유유디, 유디디 모여서 양성자나 중성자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 쿼크라는 놈은 양중의 재료야. 그럼 편의상 이거 완전 일 대일로 매칭시킬 수는 없으니까 아, 그냥 이제 뭐 나도 사실 떡볶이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대충 보세요. 설탕하고 고추장은 뭐 소스 재료 정도라고 할 수 있지. 소스 재료. 그래서 기본 입자가 빵 하고 만들어졌어. 양중 재료가. 기본 재료가 빵 하고 준비됐어. 소스 재료가. 그럼 다음 단계에서 뭐 만들어야 되겠어? <clears throat> 그렇지. 소스 재료가 있으니까 소스 만들어야 되겠지. 양중 재료가 있으니까 뭐 만들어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어, 그렇지. 양중 재료가 있으니까 양중 만들어야지. 그래서 천천히 그냥 얘로 뭐가 만들어질까의 논리를 따라가면 돼. 자, 기본 입자 만들어졌는데 걔네가 양중 재료야. 그럼 당연히 두 번째 양중이 만들어져야지. 그래서 양성자, 중성자. 생성은 뗐어요. 생성은 뗐어. 그럼 얘도 그냥 뭐 일 대일로 매칭은 안 되지만 그냥 뭐 소스 만들었다 칠게. 그럼 어, 떡은 왜 안 쓰냐? 뭐 소스가 준비돼야 이제 떡하고 끓일 거 아니야? 아니, 전자는 왜 안 쓰냐? 모든 원자핵이 세팅이 돼야 전자가 결합을 할 테니까 전자는 아직까지 놀고 있는 거야. 떡은 아직까지 놀고 있는 거야. 근데 떡볶이 순서는 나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만 보시면 돼. 양중은 뭐의 재료였지? 양중은 원자핵의 재료였지. 얘네가 지금 누구의 재료인지를 잘 생각하면 돼. 원자핵 재료야. 자, 이제 떡볶이는 버리고 양중 재료가 양중을 만들었고 양중이 원자핵 재료니까 다음 단계에서 뭐 만들어지겠어요? 원자핵 만들어지지. 또 원자핵.
근데 이 원자핵은 전자랑 만나면 원자가 되잖아. 마지막 단계. 그래서 이제 네 번째로 원자가 만들어져. 요게 우주에서 입자가 만들어지는 순서인데, 좋은 질문이야. 누가 했지? 전자는 뭐 하고 있어요? 왜 빨리빨리 결합을 안 해요? 전자는 우주에서 가장 가벼운 입자라서 조금만 뜨거워도 에너지가 너무 커서 남들하고 잘 안 붙어. 엄청 더운 여름에 연인끼리 막 철썩 붙어 있진 않거든. 진짜 사랑해도 사랑한다 하면 좀 떨어져 주지? 팔 끈적거리거든? 이럴 수 있잖아. 전자가 아무리 결합을 잘해도 가볍기 때문에 아직은 우주가 뜨거워요. 아까 거 잘 생각해봐. 빅뱅 이후에 우주가 팽창하고 있어. 우주가 쫙 팽창하면서 온도가 내려가잖아. 온도가 충분히 내려가주면 이제 어 추워 자기야. 원자핵 자기야. 그래서 이제 전자가 추운 거야 하면서 이제 원자핵을 꼭 껴안아 주는 거지. 그래서 온도가 내려갈 때까지는 전자가 결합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